등차 수열을 이루는 세 수는 큰 수에서 작은 수 뺀 거, 이렇게 큰 수에서 작은 수 뺀 게 차이가 일정해서 중앙에 있는 거 두 배가 양 끝의 합과 같다. 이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. 가로주가 세로줄에 있는 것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해요. 자, 그러면 다음의 것을 구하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 중간에 0이 눈에 띄네요. E하고 F를 더했을 때 중앙에 0의 두 배니까 0이죠. F 대신에 E 대신에 서로의 문자로 바꿀 수가 있는데 E는 마이너스 F로 바꿀 수 있고, 그러면은 이렇게 더했을 때 A하고 마이너스 F를 더했을 때 중앙에 6의 2배, 12가 되죠. 여기에 있네요. 그렇죠? 그러면 A-F는 12로 계산하면 되고요. 자, BD는 어떻게 될까? B와 D가 들어가 있는 부분을 볼게요. 요렇게요. 그쵸? 이걸 먼저 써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한 거 EC는 B 더하기 0, 즉 B가 되죠. 이렇게 가로 EC는 6 더하기 D, EC가 같으니까 B가 6 더하기 D고, 그러면 문제에서 B 마이너스 D라고 한 것도 6이네요. 자, 이 값이 6이고 A-F가 12니까 정답은 18.